이 영상도 좀 끝까지 그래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의리로, 의리로.
맞아요.
제가 생각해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네.
우리 변하지 말자.
맞아요.
구독자분들에게 약속하자고, 약속.
네, 맞아요.
네, 약속. 우리 네, 돈 받고 홍보 안 할게요.
이건 진짜 약속. 네.
그거는 진짜 믿어주세요. 저희가 만약에 돈 받고 홍보하게 되는 순간 저희 초심 잃은 거니까 그때는 질타하시고 구독 취소하셔도 되잖아.
네. 아, 그렇죠.
구독 취소하셔도 돼.
네.
오케이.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농사 대신 알려준 남자들.
농대남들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저희가 또 구구절절하게 저희의 근황과
어머니! <laughs>
저희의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댓글들에 약간 오해 아닌 오해들을 하셔가지고 댓글을 너무 감사하지만, 근데 어쨌건 저희가 중간쯤에서 한번 또 우리의 목적, 방향, 그런 거를 꼭 한번 되짚어 드려야 될 필요성이 있어가지고, 지금 영상은 사실 뭐 저희가 항상 올리는 이제 도와드리려고 뭐 이제 교육하려고 한 영상이라기보다는 우리를 좀 알아주고 오해하지 말아 주십사 하고 만든 영상이어서 이 영상도 좀 끝까지 그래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의리로, 의리로.
맞아요.
저도 앞으로는 꼭 카메라를 잘 보고 예, 얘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서로 소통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희가 하고 싶은 얘기도 좀 들어봐 주세요. 예.
네. 첫 번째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저희가 광고를 진행을 아예 안 하잖아요. 네, 광고를 진행을 안 하는 이유가 저희가 어찌됐건 회사를 다니고 있고, 예, 야라라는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예.
댓글 중에 막, 예, 그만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만뒀냐고, 그리고 그만두셨다고 했는데 왜 아직도 농사백단에, 그러니까 야, 본가 채널에 나오냐.
<laughs>
제가 그만뒀다고 한 적 없고요.
맞아요.
그만둘 생각도 없어요. 예.
맞아요.
여기서 지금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그 야라라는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저희가 사실 야라라는 공식 채널에서는 언급하기 어려운 얘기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유롭게 얘기하고 싶어서 개인적인 채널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거고, 말씀해 주신 대로 광고를 전혀 안 받고 있습니다, 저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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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또 적을 만드는 일 같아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어찌됐건 광고가 굉장히 많잖아요, 유튜브 세계에.
예. 너무 많죠, 사실.
네.
그리고 댓글들 중에, 이건 저희 의견이 아니라 그냥 필터링 없이 그냥 오늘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댓글들 중에 뭐 그렇게 홍보만 하는 유튜버들, 이 제품 쓰면 좋다고 하는 유튜버들 뭐 있는데 그래도 우린 좀 다른 방향인 것 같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 목적이 사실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홍보하지 말자.
맞아요. 네.
우리 본가 제품도 홍보하지 말고, 그리고 이 얘기도 해도 되나?
그렇죠.
저 전화를 몇 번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 광고 쪽으로.
아, 이쪽으로 해달라고?
예, 그러니까 광고 해달라는 건 얘기는 아닌데 우리 만나서 좀 얘기를 해보자. 뭐 이런 제품이 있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느낌 오잖아요. 아, 무슨 느낌인지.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건 다 저희가 좀 삼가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이게 저희가 잘 아는 부분이잖아요.
예. 네.
비료 같은 부분은. 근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가 그렇게 하면 할수록 결국에 이제 농가분들도 아시게 될 거고, 저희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할수록 좀 이게 한쪽으로 쏠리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당연하죠.
예.
당연하죠. 예.
그렇게 되다 보면은 저희 채널도 다른 채널들이랑 같은 느낌으로 봐주시지 않을까. 근데 저희는 그게 싫잖아요.
사실 돈을 받지 않았지만, 말씀 잘해주신 게 돈을 받지 않았지만 아는 업체들이 나오면 괜히 더 조심스러워지고 괜히 칭찬할 거리를 찾게 되고 그런 것들을 리뷰해보니까 제가 그래요.
맞아요.
제가.
네, 네.
그래서 더 투명하게 하고 싶으니까 앞으로 진짜 광고 일절 받지 않고, 예, 농가분들이 잘 좋은 제품을 합리적으로 고르실 수 있게 투명하게 계속 리뷰를 하고 기준을 만들어 드리고 이제 그런 걸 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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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걸 하고 싶어서 저희는 광고를 받지 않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린 게 이제 재배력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재배력, 너네 프로그램은 뭐냐. 근데 저희 프로그램 드리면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제품이 결국엔 우리 본가 제품이
네, 맞아요. 그쵸. <laughs>
아닌 걸로 재배력을 만드는 것 자체도 저희가 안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회사원으로서 하면 안 되는 거고, 그렇게 하게 되면은 본가 제품들을 포함해서 당연히 재배력을, 그리고 그 플레이를 저희가 잘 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플레이잖아요.
네.
본가에서는 충분하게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문의는 사실 이 채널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세 번째로는 야라 얘기 좀 그만 물어봐 주세요.
아니, 안 그만뒀다니까요. 안 그만뒀고, 뭐 그만두길 원하시는 겁니까?
아니, 아니요. 아니, 야라 제품 얘기를 저희 채널에 다니까.
근데 뭐 그 부분도 사실 그죠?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게 제한적이고, 그러니까 하지 말라 달라는 게 여기다 안 하고 본가 채널에다 해주시면은 저희가 너무 성심성의껏 댓글을 <laughs> 예, 달죠.
네. 야라에, 네. <laughs> 네. <laughs>
달고 이렇게 응대를 하고 하는데, 간혹 또 이제 뭐 답변이 느리다 뭐 이렇게 하신 분도 있는데, 그것도 좀 양해를, 여기서 왜 우리가 야라의 플레이를 양해를 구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부분도 저희가 개선하도록 여러 가지 좀 방법을 생각을 하고 있으니 예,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말씀해 주신 대로 야라 얘기는 가급적이 아니라 야라 얘기는 야라 채널에서
<laughs> 네. 네. 아, 거기서 해요. 거기가 훨씬 더 구독자도 많고. 네.
거기서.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진짜 다른 거, 야라 외에 궁금한 점들 댓글 남겨주시되 재배력은 저희가 제공할 수 없다라는 거, 지금 당장은 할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상황이. 예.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면은, 저희가 하고 싶은 게 사실 저희 채널 이름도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이잖아요.
농사. 농사요.
네.
비료가 아니라 농사입니다.
비료가 아니잖아요. 네.
농사. 얼마나 농사에 관련이 있는 그런 재료들, 자재들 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일단 당장 생각나는 것만 해도 기계,
기계, 농기계,
비닐,
비닐, 농자재.
하우스 설비, 그리고 무슨 뭐 센서, 뭐 자동, 그런 거 엄청, 농약, 그죠?
맞아요. 하우스 설비도 있고. 네. 네. 농약도 있고, 종자도 있고.
농약, 종자, 얼마나 많아요.
네. 저희가 좀 그런 쪽으로 조금 더 발을 많이 넓혀보고 싶어서 지금까지는 저희가 조금 비료 쪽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우리가 아는 쪽, 우리가 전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을 했는데,
이제부터는 저희가 조금 이것도 좀 도움을 좀 요청하고 싶은 게, 저희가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아는 것도 있지만 사실상 그 안에 전문가 분들이 사실 좀 필요하거든요.
그럼요.
그런 얘기를 할 때는.
예, 예.
그래서 저희랑 같이 좀 콜라보 하실 만한 그 회사라든지 아니면 뭐 농약사 사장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계시면은 저희 채널에 뭐 홍보를 할 수 있는 기회도 드리고 해도 되잖아요.
이거는 비료가 아니니까 사실 우리 채널을 통해서 홍보가 가능한 부분이죠.
네. 네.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거 쓰면은 뭐 진딧물 다 잡습니다 이런 류보다는 저희가 하고 싶은 방향이 뭐 조금 더 농가들에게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거니까 뭐 진딧물을 잡는 원리, 뭐 그래서 이 약을 쓰면은 좋은 이유, 이런 거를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이 기계를 이용해 가지고 땅 다지기를 하면은 땅 다지기를 해가지고 고구마가 예뻐지는 이유, 뭐 그래서 고구마 수량이 늘어난 이유, 뭐 이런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는 각계각층의 그 업계 전문가 분들을 저희가 상시 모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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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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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정말 상시로 좀 받을 생각이고요. 그리고 근데 이거는 하나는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그분들이 이제 나와서 말씀을 해주시려면은 그분들도 이제 얻어가는 이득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제품 홍보 같은 게 저희가 돈을 받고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분들을 모시는 비용으로 기회를 드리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저희가 뭐 홍보하는 해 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기회를
저희 입으로.
아니죠.
네.
우리가 홍보해드릴 수 있는 건 당연히 아니고, 그리고 우리도 뭐 상시 모집한다고 했지만 분명히 제야에 자신 있는 제품과 자신 있는 그런 기작과 자신 있는 뭐 그런 작동 원리랑 갖고 계시는데 홍보가 좀 부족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도 가립니다.
맞습니다. 네.
달아주신다고 다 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 안에서 저희도 전문성도 체크하고 그 안에서 이분이 얼마나 좋은 제품을 가지고 계신지도 체크를 하고 점검을 해서 그 안에 저희 필터링 안에 통과하시는 분들이 이 채널을 통해 가지고 뭔가 설명도 잘 해주시고 그리고 홍보도 해주실 수 있다면 이건 상부상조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렇죠.
농가분들 입장에서도 우리가 사실 우리 비료쟁이가 농약 다루는 거 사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농약 알아요?
모르죠.
어떻게 알아요? 뭐 그 농약 알면 제가 여기 왜 있어요?
그렇게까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요.
농약 알아요? 저도 농약 모릅니다.
네.
그러니까 그 농약을 아시는 분께 나와가지고 농약 아시는 분이 좀 볼륨을 높일 수 있는 기회의 채널을 만들어 드리는 것도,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니까 농사에 관련된 모든 자재들을 다루고 싶으니 그 부분에 전문적인 역량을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시적으로 계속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 댓글 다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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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연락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부분으로 같이 좀 성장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예.
네.
농가분들한테 도움도 드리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거 다음 편에 또 다룰 게 이제 관주하는 기계 설비 어떻게 하나.
저희가 사실 관주하세요, 관주하세요라는 거 해서 뭐 댓글들로 막 그 자랑잔치가 열렸던 적도 있습니다.
네. 네.
난 이렇게 한다.
네.
난 이런 식으로 시스템 구축하고 있다.
네.
그래서 막 저희도 감동받은 것도 있고, 그리고 또 문의 중에 관주 설비로 어떻게 구축해야 되냐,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가격이 얼마나 드냐.
그쵸. 가격이 얼마나 드냐.
그래서 저희가 좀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모델들을 진행했었던 건이 있어서 그건 좀 자세하게 다음 영상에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비료가 아닌 것도 좀 다룰 수 있게, 그나마 이제 관주 설비는 우리가 스터디를 했었던 부분이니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 외에 농약, 비닐, 종자, 무슨 뭐 농기계 뭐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 저희가 모르는 부분이니, 같이 좀 농가분들을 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얘기를 할 수 있는 분들을 상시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농기계. 네. 그리고 한번 저희가 전화를 드리죠. 뭐 대동, 아세아 막 이런 데다 한번 전화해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이게 모르겠어요. 사실 제 건방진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사람의 스탠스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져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실래요?
네.
라고 하는 것보단 빨리 우리가 커가지고 우리 진짜 좋은 거 있어요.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합리적인데 홍보가 안 돼서 농가들이 안 써요.
네. 네. 네.
이 옆집 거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보기에도 좋아. 그리고 싸.
네. 네.
농가들 이거 썼으면 좋겠어.
네.
그런 사람들이 먼저 연락해서 같이 좀 해보시죠 라고 하는 거 싶어. 저는.
아이, 그리고 너무 좋은 그림이죠.
그렇게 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죠.
물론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저희 빠르게
엄청 빨라요, 저희.
확실,
저희 진짜 잘 나가요, 요즘에. <laughs>
진짜로 너무 감사해요.
네.
근데 조금 더 감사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네.
감사할 수 있게 해주셔야지 이 채널을 이용을 해주세요.
네.
이용을 해서 좋은 정보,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광고 안 받고 저희가 돈 안 벌 거니까 이 채널을 이용해서 궁금한 것들을 해결하실 수 있으려면은, 그리고 특히나 이게 비료가 아니라, 비료는 우리가 커버하면 되니까 비료나 영양제가 아니라 다른 분야의 정보도 듣고 싶으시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러니까 빨리 이 채널을 키워주세요.
네.
힘을 주셔야 됩니다.
저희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20% 정도만 구독자로 나와요.
아, 진짜.
그러니까 80%는 구독 안 하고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아, 이거, 솔직히 말하면 이거 시청료 아닙니까? 지금 덥습니다. 주말에 그리고, <laughs> 예? 저희 시간 빼가지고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뭐, 그래서 보이세요. 댓글들 중에서도 막 누가 악플 다시면, 아, 힘 빠지게 그런 댓글 대댓글로 악플 달지 말라, 우리 도와주려고 하는 분들이다 있는데, 뭐 그렇게 저희 도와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구독자인 것도 아는데요.
네네네. 네. 네.
악플 달아도 돼요.
다실 거면 다세요. 아니, 다세요.
싫어하잖아요, 악플.
그 대신 구독하고 다세요.
아. <laughs>
구독하고 달면 뭐라고 안 할게요. 구독하고 다세요. 물론 뭐 인신공격 그런 거 뭐 싫죠. 누가 좋습니까?
네.
뭐 우리 제가 연예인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입니다, 저.
그렇죠. <laughs>
싫지만 그래도 구독이랑 악플 중에 무게감을 생각하면 전 차라리 구독하셔라.
네.
악플 다시 돼.
네.
다실 거면은 구독하고 다셔라.
네.
라는 말씀을 좀 다시 한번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뭐 요거는 사실 통계로 안 잡히긴 하는데, 저도 이제 레이더를 세워가지고 좀 쭉 한번 둘러보고 전화를 받아보고 하면은 업계 분들께서 많이 보셔요. <laughs> 진짜로. 업계 분들께서 많이 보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십니다.
아니, 근데 이게 좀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야라 때부터 왜 이렇게 저희 걸 많이 보세요?
예. 아, 근데 이것도 사실 되게 건방진 얘기일 수 있는데, 제가 몇몇 분한테 들었던 얘기는 뭐냐면, 본인들이 공부하려고 혹은 이제 직원들 교육용으로 이거를 권장한다.
네. 아, 직원들 교육용으로? <laughs>
<laughs> 야라 때부터도 마찬가지로 이 영상 자체를 좀 권장을 한다.
네.
오히려 이 영상, 우리 이 채널을 더 많이 권장한다고 하시더라고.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 업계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잘 들으셔요, 업계 분들. 분명히 이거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하는 그런 것들은 농가분들 도와드리려는 이제 공익적인 목적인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기준을 세우는 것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그 기준 자체가 이제 또 우리의 기준이다 보니까 당연히 마음에 안 드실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좀 저희에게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 잘못됐다.
그렇죠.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네.
뭐 예를 들어 나는 식물성 아미노산보다 동물성 아미노산이 좋다고 생각을 한다.
네.
라거나 뭐 나는 뭐 이런 추출보단 저런 뭐 3분의 추출이 좋다고 생각한다.
네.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은 이게 저희가 납득이 되고 그런 자료가 있으면 저희가 얼마든지 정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얘기를 꼭 한번 드리고 싶고, 그러니까 그렇게 꼭 피드백을 주셔라. 보고만 있지 말고, 그래야지 우리도 더 배우니까.
그럼요.
그리고 농가분들한테도 더 좋은 얘기를 할 수 있고.
맞아요. 네.
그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업계분들 잘 들으세요. 저희가 <laughs> 모르지만 진짜 좋은 제품과 좋은 기술을 갖고 계신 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연락 주십시오.
맞아요.
저희 돈 안 주셔도 됩니다.
네.
홍보비 안 받습니다.
네.
안 받고 계속 운영할 방침이고 기회를 드리고 싶고 같이 성장하고 싶으니까요. 연락 주십시오. 예.
저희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돈 받고 광고 안 합니다.
아, 근데 한 번씩 사람이니까 좀 흔들리긴 하더라.
<laughs> 아예 하지 마요.
내가 전화를 4통 정도 받았거든.
네.
그러니까 약간 얼마 줄게까지는 안 갔지만 이렇게 좀 그러니까 홍보로 흘러갈 만한 전화를 4통 받으니까 얘기했잖아.
네.
좀 사람 욕심이, 그리고 뭔가 또 집안에 대소사가 있으면 돈이 필요하게 되잖아.
네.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제가 생각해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네.
우리 변하지 말자.
맞아요.
아, 구독자분들에게 약속하자고, 약속.
네, 맞아요.
네, 약속. 우리 네, 돈 받고 홍보 안 할게요.
이건 진짜 약속. 네.
그거는 진짜 믿어주세요. 저희가 만약에 돈 받고 홍보하게 되는 순간 저희 초심 잃은 거니까 그때는 질타하시고 구독 취소하셔도 되잖아.
네. 아, 그렇죠.
구독 취소하셔도 돼.
네.
오케이. 여기까지.
아유, 이제 뭐 업계 관계자분들한테 하실 얘기는 이제 끝난 거죠?
네, 전 딱 두 가지.
네.
틀린 거 있으면 혹은 다른 생각, 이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라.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제품, 좋은 기술이 있으면은 그게 합리적인 기준이 분명히 있으면은 얘기하셔가지고 홍보하셔라.
네.
그게 우리가 당연히 필터링 해야지.
네.
이게 진짜 농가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 제품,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이렇게 홍보비 안 받고 하겠다.
네. 네.
예.
아우, 이 정도 저희 말씀드렸으면 그래도 많이들 이제 저희 채널이 어떻게 나가려고 하는지 좀 알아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자, 지금 어쨌건 저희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중언부언 다 드린 것 같은데 이해되셨을 거라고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
근데 어쨌건 우리 정리요정의 정리 타임이 또 있어야지.
네.
농가분들은 딱 떨어지는 그 와꾸 떨어지는 걸 좋아하니까 정리요정의 정리 타임
네. 저희 일단 방향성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면요. 첫 번째로 저희 야라 그만 안 뒀습니다.
안 둘 예정이고요.
네, 안 둘 예정이고요.
예.
그리고 그거랑 연결돼서 야라 얘기는 야라코리아로 연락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개인 채널이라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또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광고 안 받겠다. 광고 안 받고 저희가 하고 싶은 거 못했던 이야기들 더 여기서 풀어놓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대표님들도 농사 짓고 있는 뭐 전업농이든 텃밭농이든 저희 채널 정말 진심껏 준비할 테니까요. 그런 걸 좀 위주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업체 관계자분들한테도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 이제 혹시 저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으면은 저희한테 피드백 주시라. 그러면 저희가 그거 관련해가지고 <laughs> 정정 방송을 하든, 네, 네, 맞습니다.
내용 증명보단 피드백이 낫죠. 또 이제 한국인 아닙니까? 예.
네, 그렇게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가 더 도움되는 방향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게 부족하다고 느끼면은 저희한테 피드백 주시고 저희가 그거 공부해가지고 네, 농가분들한테 또 다시 소개하고 그러면은 또 그게 어찌 됐건 그쪽의 제품에 홍보되는 내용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정정하고. 예. 맞아요. 맞아요.
더 좋은 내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있고, 두 번째로 이제 그 직원 교육용으로 사용하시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그치만
아, 근데 저는 좀 그거는 덜 감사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봐주시는 거니까 그죠?
네, 네, 그렇게 좀 사용을 해주시는 거는 자제드립니다.
예.
<laughs> 저희는 농가분들하고 얘기하고 싶어요. 업체분들이 아니라.
정리 요정이 어제 술을 많이 마셨어요.
네.
<laughs> 정리 성능이 약간 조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잘 정리하셨고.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저희가 하고 싶은 거, 진짜 하고 싶은 거, 업계 관계자분들이 봐주셔야 되는 거.
예.
네, 지평 넓혀가지고 저희 꼭 뭐 농기계라든지 농약이라든지 뭐 종자라든지 뭐 비닐이라든지 뭐 이런 거 다 하려고 최대한 저희가 알고 있는 거, 그리고 관계자분들, 전문가분들 모셔가지고 꼭 피드백 듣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니까 그쪽으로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지평을 넓히자. 아, 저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예를 들어서 출장 중에도 한번 봤었던 건데, 그 고구마 심을 때 이렇게 땅 다지잖아요.
네.
모양 예뻐지라고.
네.
근데 그런 것 중에 되게 특이하게 땅을 다진 기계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렇죠.
뭐 회사 이름이랑 기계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그게 심지어 쌌어요. 제 기억에. 되게 쌌어요.
포크레인 안 쓰고 기계가 따로 있는 거예요?
예. 제가 그거를 어디서 봤냐면 제가 함양에서 봤습니다. 지역까지는 그냥 말씀드릴게요.
네.
함양에서 보고 땅 다지는 그걸 보고 제가 되게 관심이 있어가지고 수학조사까지는 아니지만 수확할 때 좀 트래킹을 해봤는데 실제로 굉장히 고구마가 예쁘게 잘 나왔어요.
네. 동그랗게.
네, 동그랗게 예쁘게 진짜 잘 나왔어요.
네.
색깔도 예쁘고. 그래서 요런 제야의 고수가 분명히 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이분들이 지금 뭐 홍보라든가 마케팅이 부족해서 본인의 기술이라든가 본인의 좋은 제품이라든가 솔루션이 농가분들에게 도달이 못하고 있는 거는 이분들의 손해가 아니라 전 농가의 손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도요.
예.
똑같이.
예. 그러니까 쓰셔야 되면은 좋은 거 싸게 쓰셔야 될 거 아니에요. 좋은 거 싸게 쓰실 수 있는 비료라든가 영양제를 고르는 방법은 저희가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고구마 땅 다지는 거랑 농약은 얘기 못해요. 비닐도 얘기 못합니다.
그렇죠.
뭐 잘 모르니까요. 물론 뭐 공부해서 알 수 있겠지만 그 공부해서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제야의 고수가 많을 것 같으니 그런 분들이랑 좀 콜라보를 하고 싶으니 연락을 주십사.
네. 네.
홍보비 안 받고 농가분들에게 그런 솔루션을 같이 한번 만들어 주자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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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저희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했으니까 농가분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관계자 여러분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랑 콜라보 하시는 분들도 주의 깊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할까요? 네.
마무리 하시죠. 이제 덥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농사 대신 알려준 남자들 감사합니다.
농대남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